오늘 새벽 서울 동대문구의 다세대 주택 1층 필로티 주차장에서 불이 나 최소 5명의 사상자가 발생한 것으로 확인됐다. 주차장 천장이 불에 타면서 유독가스가 심하게 방출됐고 1층 주차장으로 이어지는 유일한 대피로인 출입구가 막혀 피해가 커졌다. 관계 당국은 새벽 0시쯤 화재가 시작돼 0시 59분에 진화했다고 밝혔다. 초기 발화 원인은 보관된 물질이 담긴 장소에서 시작된 것으로 조사됐다. 화재는 4시간 사이에 확산되며 6대의 차량이 불에 타는 등 규모가 확대됐다. 또한 70대 남성 1명과 20대 여성 1명이 심정지 상태로 병원으로 이송됐으나 70대 남성은 사망했다. 이 밖에 13명이 전신 화상을 입거나 연기를 흡입해 다친 것으로 파악됐다. 천장은 폴리카보네이트 소재로 만들어져 있어 연소성이 컸고 옥상층이 없어 대피로가 주차장 쪽 출입구로 집중됐다. 출입구 인근으로 유독가스가 집중적으로 밀려 피해가 커졌다. 6층 미만의 건물이라 스프링클러 설치는 확인되지 않았다. 경찰은 근처 CCTV 영상을 확보하고 방화 가능성을 열어두고 수사 중이다. 잠시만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식 투자 혼자 힘드셨죠? 약 3,000명이 함께 소통하며 투자하는 모임입니다. 2025년 무려 510% 수익률을 달성했습니다. 투자하는 모임에 참여를 원하시면 010-3990-6513으로 참여라고 문자 보내주세요.